안녕하세요. 건강한 아름다움을 책임지는 최원장입니다. 오늘은 가을 겨울 건조한 내 피부, 피부 장벽이 무너지는 이유와 회복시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왜 가을 겨울이면 피부가 메마를까요? 너무 건조하고 푸석푸석해서 걱정하셨을 텐데 오늘 최원장이 아주 간단하고 쉽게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려볼게요. 가을철이 되면 아침과 저녁 기온차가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외선도 강해지게 되는데요. 이때 피부는 자외선에 의한 열로 인하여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건조한 습도 탓에 각질이 두꺼워지며 열 배출이 어렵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 안면 홍조가 생기고 계속되는 열로 인하여 피부는 더욱더 건조하게 됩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 가장 먼저 생기는 증상이 우리 피부의 수분 유지를 위하여 각질이 두꺼워지게 되는데요. 두꺼워진 각질이 표정주름이나 마스크 등으로 계속 자극되고 그로 인하여 피부에 상처가 생기며 각종 트러블의 주요 원인인자가 피부 속으로 침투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피부가 거칠어도 피부에 트러블이 발생되지 않지만 또 어떤 사람은 갑자기 생긴 트러블 때문에 봄, 가을 굉장히 고생하게 됩니다. 피부의 면역력은 비단 피부의 문제만이 아니에요. 호흡기 질환으로 인해 고생하시는 고객님과 대장이 약해서 고생하시는 우리 고객님은 가을철 피부의 기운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때 평상시에 아무렇지도 않았던 자극이 피부 표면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최원장이 추천하는 건조한 계절 떨어진 면역력을 올리는 방법. 첫 번째, 동의보감에서 이야기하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추천드려요. 해가 짧아지는 이 시기에는 일찍 잠에 들고 충분히 수면을 취하면 폐의 기운이 맑아지고 그로 인하여 인체의 순환이 좋아지며 기운이 생기게 되어 피부 역시도 기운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제철 음식을 자주 드세요. 가을철은 우리가 농사짓고 수확하는 계절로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이 아주 많아요. 그렇기에 가을철에 수확되는 제철 과일과 그 열매는 비타민과 각종 영양분이 충분하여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갑자기 추워졌다고 너무 따뜻한 물로만 세안하거나 샤워하지 마세요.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기 쉽습니다. 습관적으로 따뜻하고 차가운 물을 번갈아 사용하게 되면 온도 변화에 민감하지 않은 피부로 바뀌게 되며 바이러스와 알레르기, 그 물질로부터 면역력이 길러지게 됩니다. 피부 건강에 좋은 마사지, 그 방법 중 하나가 아로마 오일을 이용하여 피부 표면에 열을 올려주는 방법인데요. 피부의 모세혈관이 순환이 왕성해져서 더욱더 많은 영양분을 피부 겉표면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또한 아로마의 효능으로 잘 알려진 항염과 보습으로 인하여 피부 표면이 튼튼해지고 외부로부터 자극이 훨씬 강해지게 돼요. 이 밖에도 평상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고 피부에 꼭 필요한 수분 제품인 히알루론 성분의 화장품 사용과 피부의 건조를 막아줄 수 있는 천연 보습 제품을 사용하기를 추천드립니다. 건조의 계절, 면역력이 떨어지는 계절이기도 한데요. 최원장이 추천하는 이 방법대로 떨어진 피부 면역력을 끌어올려 보시기를 추천드려 봅니다. 더욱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해 최원장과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